여러분, 이번 영상은 제가 조금 이른 여름을 준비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요. 바로 오버핏 반팔티 코디 영상입니다. 제가 딱 붙는 크롭티나 핏되는 옷들도 정말 좋아하지만 그만큼 또 좋아하는 게 되게 오버한 핏의 티셔츠들이거든요. 약간 힙하고 스트리트한 느낌을 내는 코디를 좋아해서 여름에 오버핏 반팔을 굉장히 많이 이용을 하는데 이번에 마하그리드와 함께 영상을 찍게 되어서 제가 좋아하는 오버핏 반팔티 코디들을 여러분들한테 좀 다양하게 소개해보려고 이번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하그리드 반팔티들로 코디를 하게 됐는데요. 제가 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부탁드려서 총 5분께 제가 이번 영상에서 보여드리는 마하그리드 티셔츠 중 한 가지를 선물로 보내주신다고 해요. 그래서 이번 영상을 보신 분들은 꼭 이벤트에 참여하셔서 티셔츠도 하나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제가 좋아하는 여름 반팔 코디들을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우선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이 티셔츠부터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런 흰색에 검정색 프린팅이 들어간 티셔츠입니다. 저는 스몰 사이즈로 구입을 했는데도 충분히 오버핏이 나왔던 아이템이고요. 일단 이 티셔츠가 좋았던 이유가 이 프린팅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펑키한 룩을 연출하면 좋을 것 같은 그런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했고요. 그래서 저는 조금 그런지 포인트가 들어간 이런 쇼츠랑 아일렛 포인트가 있는 벨트를 같이 매치해줘봤고요. 신발도 버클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부츠를 같이 매치를 해서 뭔가 좀 락 페스티벌에 어울리는 그런 룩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그래서 이런 같은 프린팅이 들어간 메쉬 캡도 같이 매치를 해주면 약간 락스타 그런 느낌을 연출할 수 있는 코디가 될 것 같습니다. 또 제가 코디 하나만 보여드릴 수 없어서 다른 코디도 준비를 해봤는데요. 바로 이런 레이스 스커트를 레이어링하는 코디를 해봤어요. 요새 이런 식으로 레이스를 활용하는 코디가 많이 보이고 있어서 저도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. 아까랑 같은 티셔츠 안에 이런 좀 긴 속이 비치는 시스루 느낌의 레이스 롱스커트를 같이 매치를 했고요. 너무 짧으면 안에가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아까 매치했던 쇼츠를 같이 연출을 해줬고 신발은 레드 컬러의 웨스턴 부츠를 같이 매치를 해가지고 조금 빈티지한 느낌을 같이 이렇게 매치를 시켜봤습니다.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 프린팅이 진짜 마음에 들어요. 이런 식으로 펑키한 느낌의 과하지 않는 프린팅이 요새 진짜 찾기 힘들어서 좀 여기저기 활용도가 높은 티셔츠가 될 것 같고 약간 빈티지 티 같은 느낌도 있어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그런 화이트 티셔츠 아이템입니다. 그리고 다음은 이 차콜 티셔츠인데요. 이것도 제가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서 골랐던 아이템입니다.
약간 피그먼트 워싱 느낌의 차콜 컬러고요. 거기에 약간 바렛 느낌의 프린팅이 들어가 있어서 이것도 좀 빈티지한 느낌을 낼 수 있는 것 같아요. 동시에 좀 이런 고양이나 프린팅 같은 게 펑키한 느낌까지 있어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아이템이고, 그래서 일단 얘는 화이트 parachute랑 같이 매치를 했을 때 너무너무 예쁘다고 생각이 들었던 게 이 프린팅 자체가 화이트라서 화이트색의 바지랑 같이 매치를 해줘도 예쁜 아이템인 것 같고요. 저는 또 레이어링을 해서 매치를 한번 해봤는데요. 약간 시스루 느낌이 있는 얇은 소재의 긴팔 티셔츠랑 비슷한 톤의 베이지 스커트를 같이 매치를 해서 조금 새로운 느낌으로 연출을 해봤습니다. 이 스커트에 약간 슬릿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버클 부츠를 같이 매치해서 이렇게 살짝살짝 보이게 연출을 해봤고요. 그래서 이 코디에는 그냥 무지나 로고 들어간 티셔츠보다는 이렇게 프린팅으로 좀 포인트를 줄 수 있는 티를 같이 매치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연출을 해봤습니다. 그리고 다음은 바로 제가 입고 있는 이 티셔츠인데요. 요새 이런 스포츠 저지가 유행을 하는 만큼 마하그리드에서도 이게 나왔더라고요. 제가 입고 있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오버핏의 parachute 팬츠랑 같이 연출을 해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아이템인 것 같아요. 스포티한 느낌이 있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위에도 오버하게 아예 아래도 완전 오버하게 연출을 해주면 되게 멋있는 느낌을 낼 수 있는 그런 코디가 되는 것 같습니다. 특히 이 티셔츠 자체가 보면 연하늘색이랑 화이트 그리고 블랙 이런 식으로 매치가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따로 포인트를 주지 않아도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포인트가 되는 아이템이라 이렇게 매치를 해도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여기 약간 블랙 포인트가 있어서 저는 신발은 블랙으로 같이 매치를 해봤어요. 또 다른 코디로 스커트를 같이 매치를 해봤는데요. 이 소재 자체가 되게 진짜 스포츠 저지 소재거든요. 이런 찰랑거리는 느낌이라서 되게 비슷한 느낌의 소재인 스커트를 같이 매치를 해봤어요. 예전에 패션하울에서 보여드렸던 아이템인데 얘 자체도 되게 좀 스포티한 느낌이 있는 스커트라 두 개를 매치하면 좀 어울릴 것 같아서 이렇게 연출을 해봤고요. 신발은 아예 로퍼를 신어버려가지고 너무 캐주얼하지 않게 약간 꾸민 느낌을 줄 수 있게 연출을 해봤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아예 오버핏의 느낌을 살려서 하의를 짧게 매치를 하고 로퍼랑 같이 매치를 해주면 아까랑은 완전 다르게 좀 girlish한 느낌을 연출을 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. 마지막은 이런 티셔츠인데요. 작년부터 좀 이런 느낌의 정렬이 되어 있는 프린팅의 티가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얘도 귀여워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저는 여기 약간 블루 컬러가 들어가 있길래 좀 블루톤의 포인트들로 매치를 해줬는데요. 네이비 컬러의 parachute 팬츠랑 그리고 이런 블루 컬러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등산화 아이템을 같이 매치를 해줬습니다. 그래서 좀 스포티하면서도 약간 gorpcore 느낌이 나는 룩을 연출을 해봤고요. 이 티 자체가 되게 탄탄하다는 느낌이 들었거든요. 소재 자체가 어느 정도 수가 있는 면의 느낌인 것 같아서, 근데 얘는 비교적 좀 오래 입을 수 있는 그런 퀄리티의 티셔츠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 좀 스트리트하면서도 트렌디한 느낌의 코디를 한번 연출을 해봤습니다.
이렇게 제가 준비한 이번 마하그리드 영상은 모두 끝이 났고요. 아까도 말했지만 제가 이벤트 관련된 내용은 더보기란에 자세히 적어둘 테니까 꼭 참여하셔가지고 여러분들도 티셔츠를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또 금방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